이거 백신 맞고 생긴 거 아닌가요? 이게 코로나 병과 관련이 있나요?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이 있나요? 질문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심근염이라는 거는 염증이기 때문에 비슷합니다. 네, 저는 가천대길병원 심장내과에서 중재시술을 담당하고 있는 이경훈이라고 합니다. 예, 이제 심근이라는 거는 심장에 있는 근육을 뜻하는 건데, 이 심장에 대한 근육의 염증이 생기게 되면 이걸 심근염이라고 하고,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심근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던 게 아마 코로나 백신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백신 이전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바이러스라든가 결핵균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많았고, 특히 이제 심장 이식을 받으신 분들은 이게 이제 면역 반응 때문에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서 면역 억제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 감염이 많이 호발해서 심근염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새 많이 나오는 이제 심근염에 대해서는 그런 환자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일상적으로 코로나 백신 주사를 맞은 다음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코로나 백신 맞고 나서 증상이 있으면 빨리 한번 의료기관을 방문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심근염이라는 거는 염증이기 때문에 우리가 염증이라는 증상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서 심근염의 증상은 딱히 정해진 건 없고 심장의 기능 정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가슴 통증도 있을 수가 있고 숨찬 증상도 있을 수 있고 감기 증상이나 또는 열이라든가 이런 비특이적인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심근염의 증상을 한 가지로 단정짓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증상만으로 감별할 수는 없고요. 우리가 병원에 와서 검사를 통해서 이게 심근염인지 아닌지를 검사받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심근염의 진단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은 우선 심전도라든가 그다음에 심근효소치, 그런 혈액 검사들을 좀 해보게 돼서 확인을 좀 하게 되고요. 그런 검사에서 심전도 변화도 있고 심근효소치가 올라가 있다고 하면 이후에 검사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검사는 혈관조영술 검사라든가 심장 초음파 검사에서 기저질환, 관상동맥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거기서 관상동맥 질환이 없고 심장 근육이 잘 안 움직이는 부분이 있게 되면 우리가 의심을 하게 되고, 최종 확진은 우리가 MRI를 찍던가 또는 조직 검사에서 염증 있는 부분을 확인하는 게 최종 검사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감기랑 똑같습니다. 개인 병원에서 감기약을 먹는 이유는 감기 바이러스를 먹는 약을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감기 때문에 생기는 기침이나 가래, 코막힘 또는 열 같은 걸 줄여주는 그런 증상을 호전시키는 대증적인 치료를 하게 마련인데, 이 심근염도 아까 말씀한 것처럼 바이러스 때문일 수 있고 결핵 때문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원인을 모르는 것 때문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증적인 치료를 하게 되기 때문에 특정한 치료가 있는 게 아니라 환자분 전신 상태를 보면서 치료를 하게 되고, 일반적으로 혈압이 떨어진다고 하면 혈압이 떨어진 것을 올려주는 약제, 승압제라든가 또는 정말 승압제도 안 된다고 하면 체외 순환기를 돌려서 심장 대신 피를 공급해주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되고요. 또 부정맥이 있으면 부정맥이 생기지 않게 부정맥이 더 진행되지 않도록 해주는 약제를 쓴다던가, 그리고 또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심장 기능을 좋게 만들 수는 없지만 심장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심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그런 심부전에 대한 치료를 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치료가 될 것 같고, 이런 치료를 해서 환자분의 심근염 상태가 좋아질 때까지 우리가 잘 버텨준다고 한다면 환자분이 호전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는 것이겠죠. 중요한 건 심근염이 무엇 때문에 생기는가가 되게 중요할 텐데, 심근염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걸렸다고 해서 내가 더 심근염 위험성이 높아지는 건 아닐 텐데, 생기는 원인이 우리 몸의 면역이 좀 떨어졌다고 하면 외부의 반응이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은 있겠죠. 하지만 코로나 감염이라든가 백신 자체가 심근염을 더 악화시킨다거나 또는 더 자주 걸리게 한다는 그런 보고는 아직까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주랑 심근염하고는 크게 관련은 없고요. 다만 이제 음주를 하게 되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다른 음식들을 먹게 되거나 또는 그 주변 환경이 좀 안 좋은 환경, 좀 더러운 환경에서 먹는 경우가 있다고 하면 그런 감염 같은 것들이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데 직접적인 연관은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백신 맞고 생긴 거 아닌가요? 이게 코로나 병과 관련이 있나요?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이 있나요? 질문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이전에는 그런 얘기가 별로 없었어요. 이제 코로나 백신이라든가 코로나 이후에 생기는 심근염들이 종종 보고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개인 위생을 깨끗이 하는 거, 그다음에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거, 우리 몸의 면역을 떨어뜨릴 수 있는 행동을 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